안녕하세요. 유거수, 유거수석입니다. 아, 오늘은 주말이라서 어, 그리고 또 다음 주는 또 어, 추워진다고 그래서 어, 한번 와봤습니다. 어, 먼저 지난주 탐석했었던 곳, 어, 그 바로 위에 상류서부터 오늘은 음, 탐석을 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 오후 한 다섯 시까지 계획을 잡고 있고요. 오늘도 멋진 음, 영상 기대하면서 어, 지난주 미진했던 부분을 어, 좀 만회하기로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지난 한 오 년간 음, 제 곁에서 어, 즐거움을 줬던 호피석 두 점을 어, 방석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다시 어, 원위치로 돌려주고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어, 즐거운 추억을 쌓는 여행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아, 오늘 지난주에 미진했던 부분 만회해서라도 만회하더라도 어, 최선을 다해서 또 사뭇 기대도 좀 되고요. 어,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풍이 예쁘게 시작했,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요 물가에서 탐석하다가 캐냈어요. 캐냈는데, 아, 이끼가 자욱합니다. 이끼가 지금 굉장히 많은 거를 일부 제거했는데도 지금 이끼가 많아요. 계속 씻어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습니다. 어, 지평선에 아직 새벽달, 어, 훤하게 밝아오는 새벽달 어떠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네, 크기는, 크기는 한 삼십에 이십 정도 돼 보입니다. 폭도 아주 딱 적당한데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네요. 아무튼 본 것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계속 예쁜 돌 찾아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 너울성 바람으로 인해서 이 물이 너울이 졌는데, 아, 이거 자세히 보면 호박석입니다. 호박석인데 아무튼 뭐 무늬가 있어요. <laughs> 그림이. 아, 물도 한층 깊은 곳입니다. 한 무릎 이상 되는 곳인데, 아, 한번 캐 보겠습니다. 어렵겠지만 너무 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아, 네. 아, 바깥으로 한참 만에 끄집어냈습니다. 아, 요 이끼 낀 부분만큼이 보였던 부분이고, 요건 땅속에 있었던 부분이고요. 아, 요렇게 제가 발견을 했었죠. 그럴듯해 보여서 힘들게 캤는데, 아, 이렇습니다. 한번, 음, 이끼를 한번 제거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리얼하게 <laughs> 좀 닦는 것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모래로 닦는 거야 뭐 특별할 게 없습니다만.
현장에서 탐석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는 마음으로, 그런 기분으로 들게끔 어, 함께 닦아보시죠. <laughs> 해가 났다, 뭐 흐렸다 합니다. 지금. 뭐 대충 씻었습니다. 아, 여기 뭐 하고 여기 하고 <laughs> 좀 모암도 좀 그렇고 색은 참 마음에 드는데, 음, 모암도 얼추 뭐 예쁘진 않은데 입석으로 세우면 그럴듯하지 않을까. 양석하게 되면 이런 이제 흰 부분들이 더 명확하고 이 검은색의 뭐 수림이라고 할까요? 어, 육지 <laughs> 어, 수림이라든가 이렇게 구분이 확연해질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런 사선이 간 게 조금 마음에 걸리네요. 계속 이렇게 좀 쭈글쭈글해서 능선이 계속 좀 갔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크기는 한 사십은 조금 안 되고요. 한 삼십팔 정도. 어, 그리고 폭은, 아니, 저기 장은 한 이십. 그죠? 예, 한 뭐 삼십오 정도 나오는, 어, 두께는 한 십이 정도 되는, 아, 호박석입니다. 아, 예, 예쁜 돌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아, 눈에 확 띄는 돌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해가 또 나왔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계속 찾아보겠습니다.